은행원의 책임 의식. 은행원은 고객의 예금을 접수하고 보관하고 대출하여 그 이자금을 획득하여 은행 조직 운영비로 충당하고 은행원 월급을 지급하기 때문에 업무상 금액이 부족해지면 본인의 돈으로 메꾸는 책임을 지게 되므로 몇백만 원이 부족하더라도 자신의 돈으로 빚을 내서라도 복구해야 하므로.
그 책임감은 고도의 경지에 이르러 자녀에 대하여 책임지고 호감을 누운 인물을 채용하기 때문에 대부분 백년해로를 지나가지요. 일반 정치인들이 거짓 공약을 하고 이행 책임을 기피하고 공무원 범죄를 국가기밀이라고 숨기고 도리어 국가기밀 누설죄라고 진실을 덮어버리는 행위는 책임의식 부족하기 때문이리라.
강력한 책임의식은 정의사회 구현의 바탕이 되겠지요. 함께 걷는 이 길 위.
힘겨워도 끝까지 걸어가네. 책임의 무게 함께 나누며 희망의 노래를 불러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위해 공감과 책임 다짐하며 한 걸음.